크리스찬의 삶을 세 개의 모습으로 나눠본다면 쉼표의 인생이 있고 물음표의 인생이 있고 또 마침표의 인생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먼저 쉼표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계속 쉼표만 찍으면서 사는 겁니다. 내가 뭐를 했었고 쉼표, 내가 은퇴하면 뭘 할 거고 쉼표, 또 내가 지금 현재보다 생활이 나아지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할 거고 쉼표, 이렇게 계속해서 쉼표, 쉼표, 쉼표만 찍으면서 인생을 사는 겁니다. 마침표를 찍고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순간순간 마침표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마무리는 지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쉼표, 쉼표, 쉼표만 찍으면서 사는 인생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물음표의 인생이 있습니다. 질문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궁금증만 가지고 그렇게 질문만 하면서 신앙생활 하다가 결국은 마침표를 찍지 못하고 인생을 안타깝게 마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인생은 마침표를 찍으면서 사는 인생이다라고 생각됩니다. 이 아멘이라고 하는 마침표, 이 순종의 마침표를 날마다 찍으면서 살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마침표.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셨고 앞으로도 함께 해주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마침표. 이렇게 계속해서 아멘이라고 하는 마침표를 순간순간 찍으면서 사는 겁니다. 쉼표와 물음표가 많은 인생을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 아멘이라고 하는 마침표가 우리의 삶 속에서 지켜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었는데 지금까지 살면서 수도 없이 많은 말씀들을 듣고 읽고 접했는데 나에게 정작 아멘이 없다면, 기도를 했는데 아멘의 고백이 없다면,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도 아멘의 진실된 고백이 나에게 고백되지 않는다면 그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로 통해서 받기 원하시는 영과 진리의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그 예배는 진실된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우리가 몇 년째 묶여있게 되면서 우리들의 신앙도 많이 무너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코로나로 시작해서 델타 바이러스가 나오고 또 오미크론이 나오고 또 최근에는 스텔스 오미크론이라는 것도 생겼다고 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지는 바이러스 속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아멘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바이러스, 이것으로 우리가 무너져 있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바이러스로 우리의 가정을 다시 세우고 우리의 심령을, 우리의 신앙을 다시 회복시켜야 하는 겁니다. 영적 바이러스인 이 아멘 바이러스를, 이 좋은 바이러스를 우리의 이웃들에게 또 우리 주변 성도들에게 계속해서 퍼뜨려야 됩니다. 내 자녀들에게도 내 이웃들에게도 많은 이들에게 이 아멘 바이러스를 계속해서 퍼뜨려서 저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이 아멘의 고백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20절 말씀 끝에 보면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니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아멘이라고 고백할 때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 있다고 하셨는데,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께 아멘, 진실된 아멘을 고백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렇게 아멘의 고백의 삶을 살 때 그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106편 47절과 48절 말씀을 제가 읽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봉독한 후에 여러분들께서 마지막에 나온 대로 아멘 이렇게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 할지어다. 아멘. 지금 여러분들이 고백하신 이 아멘의 고백이 세상에 나가서 여러분들이 사는 그 동안에도 계속해서 고백되어짐으로 인해서 이 아멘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날마다 영광 돌리면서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